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요한이 잡히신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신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요한이 잡힌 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요한의 사역이 끝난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때 무엇을 전파하시냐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이미 잘 알고 있는 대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얘기하신 것과 동일한 것이죠. 그래서 이 회개의 역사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은 누가 했던 것이냐면 바로 요한의 했던 설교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설교도 바로 이 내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전하시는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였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루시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만 이것이 있음을 알고 우리에게 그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가 찼고라는 말에서 오늘 본문 안에선 중요한 의미를 볼 수 있는데 바로 이 때가 찼고라는 것은 누구의 때가 찼다는 거예요. 누가 정하신 때가 왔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 이것을 우리가 작년 말에 십이월 달에 함께 특강 말씀으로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성경대로 나시고 성경대로 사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장사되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시고 성경대로 승천하시고 성경대로 다시 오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제자를 부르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제자를 부르신다는 것은 제자를 왜 부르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즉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일을 쉬지 않으셨어요. 특히 가르치는 일을 쉬지 않으셨어요. 가르치는 일은 무엇을 하는 거예요? 바로 양육을 하는 거예요. 양육을 하는 목적은 뭐예요? 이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양육을 하는 목적은 바로 이것을 계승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들을 통해서 계속 복음이 확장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 이 시몬은 바로 베드로를 얘기하죠. 베드로와 그 형제 안드레를 부르시는데 그들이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였어요. 그들에게 이르실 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얘기하시냐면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그들이 지금은 고기를 잡고 있고 이 어부로서 삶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무엇을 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바로 사람을 낚는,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도하는 영적인 어부의 사명을 맡기시겠다는 거예요. 자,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셔서 양육하시는 목적은 뭐예요? 바로 복음의 확장이었던 거예요. 사람을 낚는 일이었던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길러보고 이 사람들의 취향과 이 사람들의 성향과 이 사람들의 재능에 따라서 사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미 어떤 사명을 가질지를 알려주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자녀들의 재능 교육 같은 거, 어떻게 적성 교육 같은 거 할 때는 이 자녀들이 무엇을 잘하나, 어떤 정말 재능을 타고났나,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그 아이들의 직업이나 어떤 미래에 대한 어떤 계획을 세워주고 인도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과정에서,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제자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확인하는 그 날도 있는데, 시간도 있는데, 그때 보면은 이 제자들은 다 천차만별이에요.
다양해요. 그런데 무엇으로 하나 되었어요? 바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는 하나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각각의 재능이 달라요. 각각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달라요. 환경도 달라요. 그것은 미래가 그 미래로 향하여 나아갈 때 그들이 사는 장소도 달라질 수 있고 사는 시대도 달라질 수 있어요. 많은 것이 다른 상황이에요. 그러나 동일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데는 동일하고 본질적으로 무엇이 더 앞서는 거예요? 복음의 사명으로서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이 더 본질적인 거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산다는 것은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도 살지만 우리가 고린도후서 말씀을 지난 시간에 예를 들어서 한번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각 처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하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세요. 그래서 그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세요. 우리는 이 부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십팔 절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바로 순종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부르심과 순종의 관계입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분 누구예요? 주님이세요. 우리는 어때요? 그 부르심에 순종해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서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에요. 자, 십구 절을 보면 조금 더 가시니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부르심이 어떻게 해요? 따라가는 순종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 아버지 세베대의 품꾼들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아버지와 품꾼들을 남겨두고 그들이 일하는 과정 중에 있었는데 그 일도 중지하고 무엇에 순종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제자의 삶이에요. 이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 산다는 것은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의 파송에 대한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는 것처럼 이 부르심이 있을 때, 하나님의 명령이 있을 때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에서 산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이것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가족 구성원들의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최우선 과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적으로 보면 미련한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때로는 거치는 것이 될 수 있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는 항상 어땠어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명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명에 순종했어요. 우리의 가족들이 함께 순종하고 우리의 성도들이 함께 순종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다는 이 말씀의 성취를 제자들과 이스라엘이 함께 경험하게 돼요. 예루살렘 교회가 함께 경험하게 되는 걸 봤고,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만 함께 경험하고 이스라엘만 함께 경험한 게 아니라 사마리아도 함께 경험했고 땅끝까지 이르러 함께 경험했어요. 지금 우리에게까지 경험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지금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각각에 주신 재능은 달라요. 하지만 부르심이 있을 때 순종하고 이 부르심 안에서 복음의 증인되는 삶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된다는 것은 복음의 사역에 하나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하나 된다는 것은 복음의 사역에 하나 되었을 때 참된 일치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님은 부르시고, 부르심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보다 먼저 준비하신 하나님의 역사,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우리의 모든 결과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자, 본문 묵상입니다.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 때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가깝고 회개해야 되고 복음을 믿으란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적인 표현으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시면서 무엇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세요. 사람을 낚는 어부, 즉 복음의 일꾼으로 쓰셨다는 거예요. 이 부르심은 지금 현재 우리 각각에 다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동일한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자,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 그 길을 예비하게 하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과 일 장 십사 절 사이에는 약 일 년간의 시간적 흐름이 있고 그동안의 사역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사 장 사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갈릴리 사역이 시작됨을 기록하면서 어부 출신 두 형제 네 사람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은 많은 고기를 잡히는 기적을 행하시고 제자를 부르신 사건이며 갈릴리 호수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이 호수는 갈릴리 바다, 디베랴 바다, 게네사렛 호수라는 세 가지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었어요. 이 호수의 길이는 길이가 이십일 킬로미터, 넓이가 십삼 킬로미터이고 땅의 표면이 움푹 패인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바다의 수면보다 이백 미터나 낮았습니다. 또 가파른 벼랑과 산들로 둘러싸여 있고 북서쪽 게네사렛 평야에 의해 포위망이 해체되어 있어 갑자기 돌풍이 일어나기도 하였어요. 호수 주변은 오늘날에 와서는 거의 황무지가 되다시피 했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아홉 개의 읍들이 줄지어 있었고 각 고을들 중에는 만 오천 명 이하의 인구를 가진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살던 곳입니다. 자, 이제 중심 사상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 구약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을 사역의 중심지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자, 성경대로라고 얘기하셨던 것처럼 예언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사역이 어떨지 이미 말씀해 주셨고 그 말씀의 성취로서 예수님의 사역이 메시아의 사역임을 우리에게 항상 가르쳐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내용이 참됨을 우리로 믿게 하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대로 예수님이 사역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말씀에 이미 이 갈릴리 지역에 복음의 은혜가 있을 것을 얘기하시고 그 예언의 성취도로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을 사역의 중심지로 잡았어요. 물론 이 갈릴리 지역이 이방 민족과 접경 지역으로 많은 화, 교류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던 곳이기 때문에 선교적인 차원에서도 선교해야 되는 곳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부수적인 것이고 더 근본적인 것은 무엇이었음을 가르쳐줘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대로 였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의 명령을 받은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부르심과 순종의 관계 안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따라야 되는 길이에요. 본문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 삼십오 페이지를 보면은 그러므로 모든 피조물은 그리스도의 명령이면 순종하는 길밖에 다른 길이 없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사람의 안목으로는 지혜롭지 못하거나 손해일 수 있어요. 그렇게 보여요. 내가 하는 일을 다 멈추고 내가 어떤 수익도 얻을 수 없는 곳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이나 지금까지 교육받아왔던 거나 사람들의 일반적인 여론에 의해서는 미련한 것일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어요. 그래서 그 명령은 혈육과도 의논하고 결정할 수 없는 절대적인 명령임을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사도 바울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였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이것은 우리가 누군가 의논하고 누군가의 허락을 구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시면 순종해야 되고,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도 함께 나눴던 것처럼 무엇입니까? 그것이 옳은 일이고 그곳에 함께 순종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믿음의 가문이고 교회라는 곳입니다. 그 은혜를 이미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살게 되었고 그 은혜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우리는 더욱더 어, 바르게 순종할 수 있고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사명을 선언하시고 보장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신 말씀이 어떻게 됐어요? 분명히 사도행전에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사명을 부여받은 모든 성도들은 이 사명이 성취되는 보장을 해주셨음을 교회 역사 속에서 볼 수 있었어요. 이 말씀은 반드시 선언되고 선언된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열매를 보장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순종할 것을 가르쳐 줍니다. 자, 본문 다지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나눴던 바로 갈릴리 지역에 광명의 날이 올 것을 예언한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그래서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입니다. 전에 고통받는 자들에게 흠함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서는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얘기하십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병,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말씀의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시작되었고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르렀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신실하게 성취됨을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어요. 자, 이 번 예수님은 언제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하셨습니까? 바로 때가 찼을 때였습니다. 때가 찼을 때 예수님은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때가 찼고라는 내용의 의미 삼 번 문제는 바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그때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항상 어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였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자, 적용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까? 나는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사회에서 어떻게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소속된 곳이 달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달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환경과 사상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동일한 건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느냐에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복음의 사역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에요. 사람 낚는 어부의 사명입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교회의 역사는 바로 이 증인의 역사의 사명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실존적인, 실증적인 역사예요. 그래서 이 역사관으로 세계를 보면은 우리에게 오늘 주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놀랍게, 온전하게, 풍성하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요한계시록을 볼 때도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인내하며 이 사명을 감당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교회에게 하신 말씀, 우리에게 하신 말씀, 증인의 삶, 이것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어떤 기도점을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듣고 보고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우리가 이것을 먼저 듣고 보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이 온전히 이 말씀과 말씀의 성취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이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우리에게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부르실 때 아멘하며 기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되기를 함께 기도하며, 여러분들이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들은 아, 밴드나 아, 카페를 통해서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하는 삶 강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